내 이름은 도토리. 나는 도토리 마을의 마을 회장이다. 내가 전에 원커맨드라는 것으로 국방부의 엘레트라 무기를 실험했는데 실험해줘서 감사하다고 상금을 무려 일억이나 줬다. 그리고 마을 한 달마다 주는 돈으로 난 지금 돈이 엄청 많이 생겼다. 그 후 나는 바로 여기, 여기 이 발전소를 지었다. 이 발전소는 엄청난 열 에너지 때문에 환풍구도 많이 만들고 안에 물하고 얼음이 매우 많이 들어있다. 보시, 뭐, 보이면 용암이 있는데 매우 뜨겁다. 지금 여기 근처로 가니까 내 시계를 확인해보니 사십 도나 된다. 하지만 공기 주-, 지금 나는 차가운 공기 속에 있어서 나는 열을 별로 느끼지 못한다. 저 용암은 매우 위험하다. 그런데 잠깐만, 어? 왜 용암이 새는 걸까? 한번 확인해봐야겠다. <gasps> 아이고, 안 돼! 용암이 샌다! 어, 제가, 어! 오, 매우 위험했다. 용암이 다 샜으면 이 발전소가 탈 뻔했다. 아유, 공사하는 사람 누구야? 엥. 아무튼 나는 어쩔 때 해킹을 하며 크리에이티브가 될 때도 있지만, 어, 지금 이 시간은 보안관들이 지금 일하는 시간이라 해킹을 꺼둬야 된다. 내가 보상받으면 저 발전소에 엄청 많이 있었지만 그 다음엔 이 집안에 또 좀 썼다. 내가 전에 이게 발, 가마판을 냈었는데 나는 이제 여기 밑에 타일도 바꾸고 해서 좀 더 깨끗해졌고, 여기 발전소는 저걸로 했고, 여기 있던 발전소는 내가 팔았고, 여기 내가 전에 국방부에서 실험했던 것은 국방부가 선물로 줬다. 그래서 이렇게 전시할 것이다. 나중에 여기도 뚫어가지고 아주 큰 전시하는 그런 것을 만들 거다. 그런데 내가 아무리 이렇게 돈이 많아도 주민이 없다. 그래서 난 너무 슬프다. 그래서 내가 며칠 전에 국방부에 IJAminecraft 엔지니어, 아, IJAminecraft 원커맨드 제작자에게 한번 여쭤봤더니 어떤 원커맨드를 만들어준다 했다. 과연 내 마을, 마을에 주민이 생길지 정말 기대가 된다. 오늘 온다 했는데 있나? 오! 있다! 이거는 내 생각에는 원커맨드인 것 같고, 명령 블록. 일단은 밑으로 들어가서 보안관들 컴퓨터를 잠시 동안 해킹해야겠다. 따다다다다다 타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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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티티티티티 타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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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닥. 오케이, 좋았어. 오 분 동안 해킹이 돼. 오케이, 오 분 동안 이제 해킹할. 오 분 동안은 보안관의 컴퓨터는 꺼져 있다. 그때까지 빨리 게임 모드 쓰고 이 원커맨드 설치하러 가야 되는데, 저거는 내가 전에 받았던 원커맨드 엘리베이터고, 자, 저기에 원커맨드를 설치해야겠다. 마인크래프트 일 점 구 점 이부터 이렇게 어떤 아이템 바꿀 때마다 칼 모양이 된다. 칼, 모-, 칼 모양이 나온다. 여기 하고 여기에 command를, 자, 어, 왜 안 되는 거지? 됐다. 그 다음에 redstone 활성화. 오, 됐다, 됐다. 오, 오, 된다, 된다, 된다. 오, 오. 어? 이거 뭐하니? Village generator군. 음, 일단 오 분밖에 없으니 빨리 해봐야겠어. 헛. 오케이, 으, activate machine. 꺼져 있고, 켜져 있고. 어, 이 영상을 내가 좀 봤는데, 이걸 우클릭해서 던지면 마을이 생긴다고 한다. 일단은 오 분이 지나기 전에 빨리 해야겠어. 드디어 내 마을이 생기다니 정말 기쁠 것만 같아. 자, 여기에다 마을을 만들어야겠어. 변해라, 야! 오, 오, 오! 어, 야, 나무 보여, 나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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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덩이 쏴, 눈덩이 쏴. 이게 도착하면? 도착하면? 뭔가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다. 혹시 모르니 좀 비켜야겠다. 오, 아이템 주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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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이것은! 드디어 나에게 작은 마을이 생겼다. 하, 어? 근데 왜 이런 게 있는 거지? 이게 뭘까? Welcome to furniture? 아, 오! 이거는 택배 박스 같은 것 같은데 이게 가구들로 변한다. 이렇게 탑도 있고 엄청 좋은 것 같다. 이렇게 보면 따로 만들 수가 있다는데 나무 타워를 내 집 옆에다 하나 세워, 세워, 세워보고 싶다. 여기 한번 세워볼까? 헛! 오! 오! 오, 좋았어! 드디어 나에게 마을이 생겼다! 빨리! 어어어. 어, 야, 이건 상관없어. 이건 상관없어. 어차피 돈도 별로 안 되는 거야. 빨리! 해킹! 아. 자. 해킹은 풀어야지 안 들킬 수 있다. 따닥, 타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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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닥. 하, 이제 상황극은 끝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도토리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상황으로 한번 이 아이제이 마인크래프트가 만든 요 villager generator를 해봤는데요. 제가 유튜브를 뭐 뒤지다가 원커맨드가 인기가 많아가지고 한번 다른 원커맨드 없을까 해가지고 한번 어 제 지금 이야기에 맞게 한번 이 제네, village generator를 한번 들고 왔습니다. 보시면 아까 제가 이제 이거 일 점 구고요. 저기 제가 원커맨드 했습니다. 자, 원커맨드 그 명령어 주소는 제가 그 영상 설명란에 걸어드렸고요. 제작자는 아이제이에이 마인크래프트입니다. 일단은 여기 보시면 네 가지 검은, 아, 브라운색의 갈색의 그 spawner, 그 다음에 하나는 눈덩이인데요. 아까 보시다시피 눈덩이 던지면 목재가 따라가면서 목재가 도착하면 이제 마을이 생깁니다. 근데 면적은 잘 모르기 때문에 좀 약간 멀리 두시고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잘못 여기 했다면 다 없어졌겠죠? 그리고 이제 따로 따로 할 수 있는데 원래 마을처럼 그렇게 큰 집은 없고요. 그냥 이 정도 이렇게 작은 것들 많, 많이 있는데 여기 밑에 가보면 가마솥 이렇게 간단한 것밖에 없습니다. 그래도 뭐 마을이 있으니까 뭐 좋지 않을까요? 저 이야기 같은 경우엔 주민이 필요했으니 네. 자, 그러면 뭐 다른 거 한번 제 마을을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타워가 있고 이렇게 많이 있어야 돼. 응? 네. 응? 나 마을 회장인데 이거 집을 보여야 되지 않겠나? 아, 근데 이거 집이 좀 커야 되는데. 나중에 이걸 업그레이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시간 나면 한번 뭐 맵을 좀 변경해 보도록 하죠. 이렇게 타워 하나 더. 사실 근데 이 집에서도 계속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또 너무 크게 하다 보면 좀 그러니까. 그럼 나중에 엄청 큰 맨션이 필요한데 이걸 다 만들 시간이 그것도 많이 없기 때문에 다른 컨텐츠도 찍고. 오케이. 자, 오, 엄청난 방어 타워. 오, 이거, 이거, 그 씨오씨 아닌가? 클래시 오브 클랜? 응? 들어와, 들어와. 아처 타워. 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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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. 아, 저. 자, 뭐 그냥 뭐 실제는 아니지만 그냥 이 나의 엄청 소중한 엘리베이터를 지키기 위하여 여기 하나 더 설치하고요. 음, 어, 어, 기분 탓, 어, 기분 탓, 기분 탓. 음, 공중에 떠있는 건 기분 탓. 헛. 자, 이거 엘리베이터죠. 엘리베이터 전에 이게 버튼을 누르면 엘리베이터가 내려옵니다. 근데 제가 이 맵에서 계속 원커맨드 하다 보면 아마 좀 오류가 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뭐 좀 조심하면서 하도록 하죠. 오류가 날 수, 나면 할 수 없이 저는 몇 개 이렇게 부셔야 되는데, 그러면 일, 일, 예를 들어 제가 뭐 이걸 십 화까지 갔으면 엘리베이터 작동 안 하겠죠. 그래도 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뭐 엘리베이터 좀 이제 탈 때 어쩔 때 버그가 좀 있긴 있지만 좋습니다. 자, 이건 이제 상관없고, 자, 이제 타워는 많이 설치했으니 이 big wooden house를 한번 해볼까요? Big wooden house는 저 생각엔 이건 같아요. 요거 요거. 근데 뭐 집은 아닌 것 같고 그냥 벙커인 것 같은데, 기지 기지? 인챈팅 기지? 응? 네, 그러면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마을 좀 허전한데, 허전한데. 여기 여기 딱 여기 좋네. 어, 비키세요, 비키세요. 위험해요. 응? 대머리 아저씨. 응. 아이고, 아이고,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으셨네. 응? 아이고, 아유, 야, 뚫렸어. 와, 야, 뚫렸다. 어이구, 아유, 스트레스 많이, 많이 받으셨나봐요. 아, 갑자기 뭐 이사가 됐어요? 여기 도토리 마을로? 아유, 좋죠, 좋죠, 여기 마을. 아, 또 스트레스 받아서, 응, 머리. 아유, 어휴, 어휴, 또 스트레스 받았어. 여기 하나, 아이고, 머리카락 좀 떨어졌네. 아, 조심하세요. 이거 머리카락 되게 아, 응? 아까운 거예요. 탈모나면 안 돼. 응, 이미 다 탈모 났지만. <laughs> 자, big wooden 타, wooden house를 한번 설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뿅. 어, 뭐야, 이거. 걸렸다. 아, 걸렸는데, 이건 어쩔 수 없이 킬을 할 수밖에 없나? 어우, 왜, 아우, 됐다, 됐다. 오케이. 아이고, 아유, 제작진 죄송합니다. 잘못 부셨어요. 할 때도 이제 좀 멀리서 하는 게 좋겠네요. 음, 그 작은 집이네요. 근데 이제 자갈까지는 안 될 것 같고, 자갈길은 안 만들어지네요. 그러면 제가 한번 여기에 말 하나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목재가 따라가주면서 눈덩이가 발사되면서 이렇게 목재가 빙빙 돌다가 처음에는, 처음에는 이제 아이템 다시 주어지면서 주민이 보이면서 이렇게 다 마을이 하나 더 만들어집니다. 아까 근데 제가 용암이 흐르고 있었는데 저도 그걸 사실 몰랐어요. 사실 이거 할 때, 아, 뭐, 이제 집에 좀 발전이 있어야겠지? 해가지고, 아, 뭐, 어떨까? 음, 예를 들어, 아, 그래, 그래. 뭐, 동물 키우는 집을 만들까 하다가, 아, 이제 내가 알리에트라를 해서 뭐 어쩌고저쩌고 스토리를 좀 생각해서 많이 추가했습니다. 뭐, 그건 상관없고, 원커맨드 이야기부터 다시 다 가도록 하죠. 자, 일단, 네, big wooden house가 이거였고, 다음은 small wooden house. 저는 이건 같은데, 한번 설치해볼까요? 어? 오, 요거는 이제 아까 파란색 블럭 몬스터죠. 일 점 구에 새로 나온 몬스터. 그래서 이렇게 집으로 변하고요. 이렇게 많이 해볼까? 콧, 콧, 콧. 어이구, 어이구. 아니, 두 개 해보니까 겹치, 겹치네? 아, 안 겹치네요. 아, 그래서 두 개를 했는데 안 겹치네요. 헛. 응, 두 개를 하면은 겹치고, 아까 버그가 있네요. 이게 원커맨드가 좀 잔인한 게, 이 동물 그런 거 스폰알에다가 이렇게 효과가 되라 해가지고 좀 그게 잔인해요. 막 이게 동물이 죽으면서, 어? 동물이 죽으면서 뭔가 생성돼. 너무 슬퍼요. 자, 다음 마지막은 스톤 하우스입니다.
자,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? 어? 오, 오, 이거 약간 좋네? 오, 이거는 그나마 좀, 좀 좋은 것 같아요. 다른 것보다. Watchtower랑, 제 생각에 이게 watchtower, wooden tower랑 요 스톤 하우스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우물, 오케이, 좋았어. 뭐 실, 저, 저가 이 영상 봤을 때, 아, 실제 마을이 나, 나타나는구나 했는데, 어, 제 생각대로는 아니어서 좀 아쉽지만, 뭐, 이렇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런 거 command 하는 어려운, 뭐, 저도 원커맨드 할 수 있을까요? 안 되겠지. 응. 근데 이 원커맨드다 보니까, 어, 약간 그런 것도 가능하지 않을까요? 이걸로 이제, 그럼 이제 재료를 모으면 이걸 교환해주고, 그 재료로 마을을 넓혀가면서 땅, 마지막에 땅이 제일 넓은 사람이 이제 이기는 그런 걸 했으면 좋을 것 같네요. 하지만 그럴 능력이 제게 없기 때문에 뭐 지금 여기서 이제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watchtower, 음, wooden tower, 이렇게 큰 마을 두 개 좋습니다. 어, 자, 세 번째 화에서는 아직 어떤 걸 할지 모르겠고요. 자, 다음 원커맨드 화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토린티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. 어, 이 원커맨드는 영상 설명란에 적어드렸으니 음, 재밌게 음, 재밌게 한번 같이 플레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친구랑 같이 어, 이렇게 village 이제 주민 교환을 이제 선택해서 친구와 같이 약간 땅 대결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그럼 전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. 뿅.